비상계엄은 반헌법적 쿠데타이자 내란이다. 범죄자 윤석열과 그 일당들을 즉각 탄핵하고 형사소추하라. 윤석열 대통령은 12월 3일 밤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헌법상의 계엄 요건 가운데 그 어느 하나에도 해당하지 않는 얼토당토하는 이유로 선포된 이번 비상계엄은 원천 무효이며 헌법 위반이다. 게다가 비상계엄 해제를 위해 소집된 국회의원의 의사당 출입을 군을 동원해 막고 있는 행위는 이미 우리 법원에서는 내란죄에 해당한다고 선언한 바 있다. 심지어 헌법상 계엄 선포 후 지체 없이 국회에 통보해야 한다는 조항마저 무시하고 있다. 우리 교수 연구자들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의 수많은 반헌법적, 위법적 행위를 지적했으며 오직 그의 퇴진만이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선언한 바 있다. 이번 비상계엄 조치는 단순한 위법을 넘어 국가의 전복을 시도한 내란 행위이자 헌정질서 파괴 행위이다. 대통령의 즉각적인 탄핵은 마땅한 일이며 당연히 형사소추의 법정에 세워야 한다. 나아가 국방부 장관과 이에 동조한 일당들을 한 명도 남김없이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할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용산에서 감옥으로 갈 시간이 머지않았음을 오늘의 사태는 잘 보여준다.